커피와 생강을 함께 섭취하는 것은 몇 가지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이 두 가지 성분이 결합될 때 나타나는 주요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커피와 생강의 결합 효과, 내장 지방 감소. 커피에 포함된 카페인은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지방 연소를 도와줍니다. 카페인은 에너지를 증가시키고 운동 성능을 향상시켜 체중 감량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. 생강의 주요 활성 성분인 진저롤은 항염 작용을 하며 체내 지방 축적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생강은 소화기 건강에 유익하며 위장관의 활동을 촉진합니다. 이는 소화 불량이나 복부 팽만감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생강과 커피 둘 다 강력한 항산화제를 포함하고 있어 체내 염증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기여합니다. 이는 전반적인 건강 증진 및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. 생강의 항균 및 항바이러스 특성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커피의 항산화 성분도 면역력 향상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. 커피는 정신적 각성을 돕고 기분을 개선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생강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생강 커피 만들기. 컵에 생강 가루와 커피 가루를 넣습니다. 뜨거운 물을 부어 잘 저어줍니다. 기호에 따라 꿀이나 레몬을 추가하여 맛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이 음료는 아침이나 운동 전후에 마시면 좋습니다. 다만 카페인에 민감한 사람들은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.